쑥은 한국인의 건강식품으로 봄철에는 꼭 드셔야 할 봄나물이죠. 쑥을 물에 담궜다가 여러 번 흔들어 씻어주시는데 베이킹소다나 식초를 사용하시면 더 좋습니다. 밀가루 백오십 그램과 소금 반 스푼, 설탕 세 스푼을 넣어 섞어줍니다. 이렇게 밀가루와 섞어야 간이 골고루 뱄니다. 살짝 간을 보셔도 돼요. 쑥 삼분의 일을 넣고 밀가루 두 스푼 올리고 버무려줍니다. 또 쑥을 삼분의 일 넣고 밀가루 넣고 버무리고 나머지 쑥 넣고 꾹꾹 눌러 버무려줍니다. 방앗간에서 파는 습식 쌀가루로 만드는 게 정석이지만 밀가루로도 아주 쉽게 만들 수 있답니다. 찜기에 쑥을 골고루 깔아주세요. 하얀 밀가루는 한참을 찐 후에도 하얗게 남아있으니 분무기로 촉촉하게 물을 뿌려주세요. 이제 뚜껑을 닫고 강불로 이십 분간 쪄줍니다. 맛있어질 거예요. 단 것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설탕을 더 넣으셔도 되고 건포도나 크랜베리 등 말린 과일을 넣으셔도 아주 맛있습니다. 맛있어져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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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어져라. 예쁘게 잘 쪄진 것 같습니다. 맛을 볼게요. 뜨거우니 호호 불어서 어릴 때 먹던 딱 그 맛이네요.
음, 맛있다.
쑥털털이, 쑥버물, 쑥버무리 등 여러 이름으로 불리지만 딱 지금만 먹을 수 있는 우리들의 음식입니다. 맛있게 드세요.